됐다. 이 게임에는 깜빡이는 불빛과 공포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 소리가 좀 큰 것 같지 않아요? 아빠 미스터업을 데려가 주세요. 기분이 나빠요. 그런 말 하지 마. 할아버지가 들으면 섭섭하시겠다. 얼른 자라. 깜빡깜빡. 엄마, 아빠. 돌돌. 어떻게? 아니, 숨는 거 어떻게? 어떻게 숨으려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점, 마미, 미, 토끼. 무서워. 뭐야? 왜 집이 왜 이렇게 커? 잠깐만요. 도망가야겠죠? 아니, 잠깐만, 주변에 소리가 안 들리는데 어떡해? 엄마, 아빠 어딨어요? 엄마, 아빠 어딨어요? 침대로 돌아가라고요? 싫어요. 숨는 키가 뭐였어?
발각됐다. 미스터 호? 엔딩? 푹 주무세요? 여러 가지 엔딩 있나봐요. 집에서 어떻게 나가는데? 여기 아니야? 아, 진짜, 씨. 뭐야, 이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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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깜짝이야, 씨발. 거울 밑을 보라고요? 예. 아까 할매. Anniversary April 4월 18일? 아, 진짜 깜짝이야, 진짜.
아, 녹음기 테이프가 어디 있을까? 거울. 여기가 거울인데? 거울 밑을 보라고 해서 나는 봤어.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얘가 소리 내는구나. 9월 8일 어제 전화. 루비와 함께 에스터를 보러 갔다. 흔들어서 깨우자마자 아무 일도 없다는 듯 태연하게 행동했다. 새 소설에 쓸 아이디어를 모르기 위해 이 녹음을 시작한 건데. 녹음 테이프를 찾아라. 소리가 커. 깜짝이야. 베나와 난 에스터의 집을 다시 방문했다. 집이 지저분해. 녹음으로 기록을 남겨야겠다. 루비가 이런 할머니의 모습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대요. 거울 아래 보래매. 어, 됐다. 이제 떴다. 이 녹음기를 남게 된 현재는 에스터 병원에 입원해 있다. 루비에게는 할머니가 쓰러졌지만 지금은 괜찮으시다면서 말씀해 두었다. 의사의 진단을 기다리고 있다.
아니, 이게 진짜 힘들다니까, 얘들아. 진짜 어려워. 라임. 아, 여기 있다. 루비와 함께 병원에 있는 할머니를 만나러 갔다. 토끼 인형은 섬뜩했다. 아, 이게 뭘까? 이 anniversary? 아, 드디어. 전화가 왔다. 에스터는 잠든 채로 세상을 뜨셨다고 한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걸 알려줘야 한다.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 될 것이다. 드림이 날고 갔습니다. 여긴가? 아, 뭐야. 어떡해? 깜짝이야. 루비가 무척 우울한 것 같다. 할머니의 소식을 들은 후로부터 못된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토끼 인형을 새총으로 마구 쏘아대길래 새총을 빼앗았다. 역쇠를 복도에 있는 화분 밑에 숨겨놨대요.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지. 그러면 우리 화분 다 지금 아까운데. 유인해볼까? 안 해도 된다. 이부터 천천히 뒤져보죠. 여기 없어 뭐. 복도에 있는 화분이라 그랬어. 어? 열쇠를 얻었으니까 이거 아니야? 4월 에이프릴 4월 14일 아니었어? 4 아니야? 아, 18이구나. 18이었어. 1804? 아니야. 어?
어? 그니까. 싫은데? 이리 와. 딱 돼. 나나 하지마 할머니 뭐더라. 어, 뭐야? 아니, 앞으로 안 가졌어요. 탈출해 내가 꼼짝마. 경찰이다. 아, 이게 그냥 스토리인가 봐. 엔딩이 떴네요. 탈출해 내가. 됐다. 경찰이다. 꼼짝마. 또 똑같이. 똑같은데? 저 안 잡혔죠? 안 잡혔죠? 끝났어요. 끝난 거예요. 생각보다 재밌었네. Fire Starter. 테이프를 전부 모으고 라이터 오일을 얻은 상태에서 새 총으로 미스터 홉과 싸우면 볼 수 있는 엔딩이래. 미스터 홉과 싸운 후에 그 옆방 부모님 침실 근처에 있는 화분을 점프 후에 새 총으로 쏘면은 성냥을 얻을 수가 있대. 최종 전투 전에 지하의 소파 근처에서 라이터 오일과 성냥으로 불을 붙이면 모든 준비가 끝났대. 루비는 집에서 불을 지르고 탈출한대. 집안에는 창문을 통해 위로 뻗은 손이 보이고 우릴 구해줘 루비, 내 가족을 구해. 이런 진엔딩이 있었네요. 근데 진엔딩은 진짜 아무도 모르겠다. 이렇게 숨겨놓으면.